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라에 남아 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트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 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예, 오늘 말씀 요한계시록 이 장 십팔 절부터인데요. 오늘은 네 번째 교회인 두아디라 교회입니다. 예수께서는 자신을 소개하기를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십니다. 불꽃 같은 눈은 주님의 전지하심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은 교회와 성도의 마음 깊은 곳까지 꿰뚫어 보는 분이심을 나타냅니다. 빛난 주석과 같은 발은 변함없는 심판의 확고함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셨는데요. 일 장 십팔 절은 요한계시록 전체에서 어, 자신을 아들로 계시하는 유일한 구절입니다. 이 장 십팔 절이죠. 이 장 십팔 절. 당시 두아디라 지역에서는 수호신 아폴로가 하나님의 아들로 불리었는데요. 예수께서는 이십팔 절에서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고 하시면서 아폴로가 아니라 예수 자신이 하나님의 유일한 아들이심을 선포하셨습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먼저 두아디라 교회를 칭찬하십니다. 내가 너의 사업과 사랑과 섬김과 인내를 안다. 그 행위들의 나중이 처음보다 많다라고 하십니다. 앞서 에베소 교회는 처음에는 사랑이 불타오르다가 나중에는 식어버렸는데요. 오늘 두아디라 교회는 처음보다 지금이 더 주님을 사랑한다고 어, 합니다.
어, 어떤 면에서 두아디라 교회는 에베소 교회보다 낫다라고 칭찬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이어지는 이십 절에서 예수님은 어, 책망할 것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어, 그것은 이세벨을 용납하는 것입니다. 이세벨의 아버지는 아세라를 섬기는 신전의 제사장이었는데요. 어, 그는 왕을 살해하고 왕위에 오른 인물입니다. 로마인들은 어, 이세벨과 그녀의 아버지가 섬기는 아세라 여신을 비너스라고 불렀습니다. 어, 지금도 너무 유명한 어, 그 사랑의 비너스 여신인 것입니다. 비너스라 불리는 어, 아세라 여신을 섬기는 이 이세벨은 음행의 대명사인데요. 두아디라 교회에서 그녀는 지금 성도들을 가르쳐서 행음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세벨은 문자 그대로 어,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자를 가리키는 말은 아닙니다. 그녀는 음행을 상징하는 악의 세력입니다. 당시 두아디라 지역에는 길드라는 노동조합이 있었는데요. 이 길드에 속하지 않으면 생존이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공식적인 길드 모임에서 우상 신들에게 고개를 숙이며 존경을 표하는 것이 관례였기 때문에 어, 크리스찬 상인들은 장사하며 먹고 살기 위해서 어, 길드에 참여해 제사를 지내고 또 교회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이중 생활을 했습니다. 만일 길드에 참여하지 않으면 경제적 추방으로 어, 이어졌기 때문에 두아디라에서 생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길드에 어, 속해 있어야만 했습니다. 이세벨을 용납한다는 것은 적당하게 타협하며 사는 것이 어, 합리적이다라는 속삭임입니다. 어, 우리를 영적으로 방임하게 하고 간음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께서는 길드에서 절하고 또 교회에서 예배하는 이러한 절충안을, 이러한 어, 합리적인 방안을 이세벨과 음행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어, 책망하십니다. 예수 믿는 데는 절대 타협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한 대로 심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마음과 뜻을 살피, 살피시는 예수님 앞에 온전히 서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주님은 두아디라 교회에 남아있어 이세벨의 교훈을 받지 않은 자들, 어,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성도를 위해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사탄은 영이고 우리는 육체 안에 살기 때문에 육은 어, 그것이 선한 영이든 악한 영이든 영이 하는 일을 다 알 수 없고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어, 그러나 어, 흔들리지 않고 어, 그들의 거짓 가르침에 넘어가지 않은 남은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연약한 두아디라 교회에 주님은 너희에게 다른 짐으로 지울 것은 없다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의 요지는 어, 바울이 안디옥 교회에 보낸 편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사도행전 십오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어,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예수께서는 지금 우리 더함교회와 온 세계 모든 교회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사탄의 속을 알 수 없다. 그러니 내가 너희에게 큰 것을 요구하진 않겠다. 다만 음행은 멀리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붙잡으라 당부하시는 것입니다. 아, 우리에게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들이 처음부터 가졌던 순결한 믿음, 충성스러운 마음, 세상과 구별된 거룩함을 굳게 잡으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무엇을 용납하며 타협하고 있을까요? 예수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통찰하고 계십니다. 우리 더함교회가 어, 음행을 멀리하고 타협하지 않으며 주님 말씀하신 대로 삶 속에서 어, 예수 그리스도 가신 그 길을 실천하는 교회 되길 축복합니다. 이 영적 싸움에서 이기는 자, 끝까지 예수님을 따르며 승리하는 자가 되어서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와 광명한 새벽별을 받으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